네, 오늘 출애굽기 23장, 네, 출애굽기 23장 말씀입니다. 너는 거짓된 풍설을 퍼뜨리지 말며 악인과 연합하여 위증하는 증인이 되지 말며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며 송사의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을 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해서 편벽되이 두둔하지 말지니라.
네가 만일 네 원수의 길 잃은 소나 나귀를 보거든 반드시 그 사람에게로 돌릴지며
네가 만일 너를 미워하는 자의 나귀가 짐을 싣고 엎드러짐을 보거든 그것을 버려두지 말고 그것을 도와 그 짐을 부릴지니라.
너는 가난한 자의 송사라고 정의를 굽게 하지 말며
거짓 일을 멀리하며 무죄한 자와 의로운 자를 죽이지 말라. 나는 악인을 의롭다 하지 아니하겠노라.
너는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밝은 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자의 말을 굳게 하느니라.
너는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은즉 나그네 사정을 아느니라.
너는 6해 동안은 너희 땅에 파종하여 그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네 백성의 가난한 자들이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은 들짐승이 먹으리라. 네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할지니라.
너는 엿새 동안에 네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는 쉬라. 네 소와 나귀가 쉴 것이며 네 여종의 자식과 나그네가 숨을 돌리리라.
내가 네게 이른 모든 일을 삼가 지키고 다른 신들의 이름은 부르지도 말며 네 입에서 들리게도 하지 말지니라.
너는 매년 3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너는 무교병의 절기를 지키라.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아빕월의 정한 때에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지니 이는 그달에 네가 애굽에서 나왔음이라. 빈손으로 내 앞에 나오지 말지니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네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두지 말지니라.
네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나는 그들을 끊으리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며 섬기지 말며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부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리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어 네가 이를 곳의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1년 안에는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고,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다같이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너를 내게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사회법이죠. 서로서로 간에 공평하게 행하라. 또 사회적인 질서와 공동체 보호를 위해서 계속해서 주시는 말씀이 다른 사람한테 해끼치지 말아라는 그런 말이죠. 그거 이를 위해서는 이제 공평하게, 진실되게, 또 너그럽게 행하라. 9절에 보면 이방 나그네를 압제하지 말라 하시면서 너희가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느니라. 즉 나그네 사정을 아느니라 그랬어요. 나그네 사정을 안다. 이것이 공동체 생활의 원칙입니다.
다른 사람의 사정을 배려하고 다른 사람의 사정을 이렇게 먼저 생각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내 사정과 내 입장과 내 유익만 구하려고 하지 말고. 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우리의 사정을 아신 것인 줄로 믿습니다. 네. 우리의 육신을 입으시고 십자가 지신 것이 우리의 모든 짐과 사정과 이런 것을 다 직접 체휼하시고 다 담당하시고 우리의 입장을 아셔서 우리 편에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보호해 주셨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도 내 생각과 내 입장만 주장하지 말고 내 유익만 고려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사정을 살펴가면서 매사에 은혜를 입은 자답게 살아야죠. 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죠. 여기 보니까 그래서 제일 먼저 말씀하시는 것이 거짓된 풍설 퍼뜨리지 말라. 위증하지 말라. 네, 여러분, 거짓된 풍설 퍼뜨리기 쉬워요. 네, 왜냐하면 그 앞에 대놓고 거짓말하는 건 상대적으로 어렵죠. 근데 뭐 이렇대더라 저렇대더라 하는 거짓된 소문은 쉽게 퍼뜨리기가 쉬워요. 네. 뭐 오늘날에도 마찬가지. 오늘날에도 이 거짓 소문이 얼마나 난무합니까? 소위 말하는 카더라 통신. 뭐 아니면 말고, 네, 뭐 아니면 말고 자기는 말할 줄 모르지만 하나님은 다 기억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여튼 거짓된 것, 뭐 확인한 것이라도 남한테 해가 되고 남이 상처받고 할 일들은 함부로 말하지 말아야죠. 그것을 내가 알고 그것이 진실이라는 것을 확인했다 할지라도 하물며 진실도 아니고 확인도 안 된 것을 자신의 호기심만 가지고 또 다른 사람을 해할 목적으로, 어떤 때는 뭐 해할 목적도 아니고 그냥 무심코 하는 경우가 있는데 주님이 다 들으신다고 했어요. 여러분, 이런 카더라 이런 거 하지 맙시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여튼 경건한 사람들은 혀를 재갈 물려야 된다고 그랬어요. 네. 좋은 말 하면서 할 시간도 많지 않아요. 우리가 말하고 하는 행동이 다 주님 앞에 다 기록되어서 주님 심판대 앞에 설 때 다 그것을 가지고 심판받는다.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말한 대로 갚아주리라 하신 말씀을 우리는 받은 자들이기 때문에 항상 우리의 말에 있어서 신중을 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여튼 거짓을 말하지 말고 늘 진실을 말하기를 힘쓰고 우리의 입술을 주장해달라고 주님 앞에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거듭난 사람들은 입술도 거듭난 사람들이죠. 혀도 거듭난 사람들이다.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래요. 여러분, 다수의 의견이 좋을 수 있고 다수가 하는 것이 우리가 따라하기가 좋죠. 뭐 남들도 다 하는데.
또 우리가 살아가는 민주사회는 항상 다수의 의견을 존중하고 표결을 해서 다수결을 따라가고 이제 그런 건데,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민주주의도 잘 지켜야 되지만 민주주의 위에 신본주의입니다. 신본주의. 그렇죠? 네. 그래서 때로는 다수가 하는 일이 악하다면 그것에 대해서 노할 수 있어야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멸망받았다고 그랬습니다. 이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는 동안에 밑에서 백성들이요, 다 금송아지 만들어가지고 이것이 우리의 신이다 그러면서 섬겼잖아요. 모든 백성들이 다 금송아지 만들어 섬겼어요. 아론도 쫓아갔어요. 아론도 거기에 굴복해가지고 따라갔어요. 왜? 다들 하재니까 그거 따라가지 않으면은 문제 생길 것으로 생각한 거죠. 여러분, 네, 오늘 항상 모든 사람이 하는 것이 옳은 게 아니에요. 또 이 군중 심리라는 게 있어가지고 또 군중이 악하게 되면 또 무섭습니다. 우리가 쉽게 우리의 삶에 적응한다면 그런 거죠. 남들도 다 하는데 뭐 내가 못할 게 뭐 있어. 남들도 다 교통법규 어기는데 예를 들면 뭐 나라고 뭐 혼자서 법 지키고 살아? 그럼 나만 손해지. 이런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네. 하나님 앞에 사는 우리는 늘 선한 길을, 바른 의의 길을 걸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의로운 행동. 그래서 주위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해도 그것이 잘못된 것이면 따라가지 말고 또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결단과 또 진실됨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래서 다수를 따라 부당한 증언도 하지 말고 편벽되이 하지 말라. 네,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심지어는 이제 자신의 원수, 자신과 반대 입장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도 너그럽게 행하라 하는 말씀을 계속 말씀해요. 여기는 이제 그들의 재산이나 이런 것들이 혹시 소가 나귀나 돌아다니는 거 보거든 그것을 챙겨서 그 사람에게 돌려보내라. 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네, 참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러한 너그러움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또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안식년에 대한 법인데요. 흥미로운 것은 토지까지도 안식년을 갖게 해줘라. 엿새 동안은 열심히 땅을 파종해서 소산을 거두고 일곱째는 갈지 말고 묵혀두라. 얼마나 이게 어려운 일입니까?
이런 하나님의 법대로 정말 살려면은 소득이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참 쉽지 않은 일이지만, 이게 왜 이런 말씀을 하셨느냐 하면, 이제 성경에서는 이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라 하는 말씀이 계속 있어요. 하나님께서 땅을 주어서 기업으로 삼아 살게 하셨고, 그래서 땅의 근본적인 주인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땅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안식일도 하나님 앞에 그날을 드리면서 예배하듯이, 그래서 이 땅도 쉬게 해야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드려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그 땅도 쓰임 받도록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제 땅이 또 쉬는 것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사람만 지치는 게 아니라 땅도 지치죠. 그래서 땅을 또 이렇게 묵혀둬야 땅의 지력이 회복된다고 그러나요? 다시 땅이 힘을 얻고 그 다음에 또 소산을 더 많이 내고 또 실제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쉬게 하면서 그 땅이 자연적으로 내는 소출이라든지 열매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런 것들은 가난한 사람들이 먹게 하라. 또 들짐승이 먹게 하라. 네, 하여튼 그런 가난한 사람이나 들짐승들과도 나눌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손을 움켜쥐지 말고 손을 펼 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자를 복 주신다. 그런 말씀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이렇게 베풀고 나누는 이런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 믿는 성도들이 이런 면에서 좀 너그럽고, 그래서 또 그런 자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을 또 받게 되는 것이죠. 네, 그 말씀을 여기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이제 흥미로운 말씀이 나오는데, 이 3개 절기에 대한 말씀을 하신 다음에 여기 보면은 그런 말이 나와요. 18절에 보니까 너는 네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 네, 뭐 이것은 이제 말씀대로 우선 지켜야 했었겠죠. 이스라엘 자손들은 늘 피를 하나님 앞에 뿌리면서 제사 드리는 그런 말씀대로 행했고, 또 유교병을 먹지 말아야 되는 그런 절기가 있었죠. 무교절이라든지 또 그런 절기가 있었기 때문에 항상 지켜야 되겠습니다. 특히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라. 물론 이 말씀대로 지키는 그것이 우선 그들에게 있었을 것이고, 그러나 또 여기에 주시는 그런 우리 영적인 의미가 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영적인 의미. 왜냐하면 이 이 구약에서 제물의 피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를 말씀하는 것이죠. 구속의 은혜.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로 구속함을 받고 정결함을 받은 성도들은 유교병이라는 것은 누룩이 있는 떡이거든요. 이제 성경에서 영적으로 말할 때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죄를 상징하는 거죠. 더럽고 부정한 행동 이런 것들을 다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무교절 때 누룩 제거하는 일, 뭐 누룩 들어간 빵을 못 먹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무교병을 먹어야 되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온 집안에서 누룩 제거하는 일을 하는 것이 법이었죠. 근데 누룩을 제거하라는 것은 정결하게 하라, 죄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이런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은 자들은 늘 이 누룩 없는 떡을 늘 먹어야 돼요. 그렇죠? 그렇게 힘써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네, 누룩과 싸우는 거예요. 죄의 유혹과 싸워야 돼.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돼. 이거 함께 갈 수가 없어요. 함께 갈 수가 없어요. 우리가 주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늘, 늘 죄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 앞에서 누룩 없는 떡과 같이 이렇게 정결하게 자신을 드리기를 힘쓰는 그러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말씀을 또 영적으로 우리에게 주신다. 네. 그런 말씀도 있어요. 여기 보면 천년을 매대한 말씀도 있지만 여기 또 흥미로운 게 19절 하반절에 보니까 너는 염소 새끼를 그 어미의 젖으로 삼지 말지니라. 네, 이런 말씀도 또 나와요. 네, 무엇입니까? 이제 그 당시에 그 풍습을 반영하는 말씀이라고 그럽니다. 사람들이 염소 새끼를 삶아가지고 이제 먹는데 어떻게 맛있게 먹을까? 이것을 연구하다가 심지어는 그 어미의 젖을로 그 새끼를 삶아 먹으면 맛이 있다. 하여튼 인간은 맛있다고 하면은 못하는 게 없어요. 못하는 게 없어요. 근데 이게 사실 얼마나 잔인한 일입니까? 그 어미가 자기 새끼가 삶아 먹히는 것을 얼마나 슬퍼하겠어요. 더구나 자기 젖으로 맛있다고. 그 젖은 새끼를 먹이는 게 젖 아니에요. 그 새끼를 이 젖으로 먹일 생각은 안 하고 그것을 삶아서 인간이 자기가 먹는다? 얼마나 잔인한 행동이고. 여러분, 이런 잔인함을 버리라 그런 말씀이겠죠. 네. 그 어미 새끼 향하는 그 어미의 마음을 좀 헤아리라. 아까 앞에 나그네 사정을 헤아리라. 이게 원칙이라고 그래요. 처음에 말씀드렸는데 하여튼 심지어는 짐승의 사정도 헤아릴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예. 사정을 헤아리면 잔인할 수 없고 야박할 수 없고요. 예, 우리가 함부로 행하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우리 믿는 성도들은 자비를 베풀고 너그러운 자가 되고 배려하는 자가 돼야지, 이렇게 자기 좋다고 자기에게 유익하다고 그죠? 할 짓 못할 짓 세상 말로 <laughs> 이런 거 다 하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늘 자비로운 마음으로 그렇게 살기를 힘쓰라, 그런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말씀을 이런 명령의 말씀을 하고 20절서부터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말씀이 나오고, 특별히 여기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복지로 인도하시는 그런 과정 가운데서 하나님이 저들을 어떻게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실 것인가 하는 그러한 말씀을 하시는데, 여기 설명은 하지 않으시면서 또 하는 말씀들이 나와요. 그 인도자로 세우시고 앞서 보내신다. 여기 내가 사자를 내 앞서 보낸다. 여기 사자는 동물의 사자가 아니죠. 네. 사신. 하나님의 보내신 자, 이런 뜻이죠. 사자를 내 앞서 보내어서 너를 보호하게 하신다. 그래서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한다. 또 여기 보니까 또 27절에 보니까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낸다. 또 28절에 보니까 내가 왕벌을 또 네 앞에 보낸다. 네, 이런 그 말씀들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복지에 이르기까지 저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고 이렇게 돌보아 주시는데 사자를 앞서 보내시기도 하고 또 위엄, 왕벌 이런 하나님의 특별하신 그 도움과 역사하심을 통해서 저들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또 대적에게서 지키시고 대적을 쳐서 물리치게도 하시고 이러한 역사를 이루어 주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뭐 사자라는 것은 설명은 안 했지만 또 여기 나오는 말씀 보면 이제 백성들을 이끄는 지도자, 뭐 모세라든지 여호수아라든지 당시로 말하면 또 뭐 학자들은 이것을 또 장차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실 그리스도 예수님을 말씀하신다. 성령님을 말씀한다. 그래서 우리의 앞길을 인도하시는 주님, 성령님이다. 또 이렇게까지 말씀하는 분들도 있고, 또 우리 앞에 우리를 이끌도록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뭐 이렇게도 말하는데, 이제 쉽게 생각하면 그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서 이끄는 지도자들, 이렇게 가리킨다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들이 너희를 이끌고 나의 말씀을 따라서 잘 앞서서 인도할 것이니까 청종하라. 노엽게 하지 말고 잘 따라서 순종하면 가나안 복지까지 잘 이르게 되리라. 실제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하고 청종하지 않고 거역했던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었죠. 그러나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알고 인도하고 따라갔던 사람들은 다 가나안 복지까지 들어갔습니다. 결국은 여호수아와 갈렙만 들어갔지만 그런 말씀. 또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늘 순종하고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늘 걸어가면 우리를 하나님께서 하늘나라 천국 가나안 복지까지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우리 앞서 생겨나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하나님의 역사하시고 다 해결해 주시고 막아주신다. 그런 말씀 약속까지 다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뭐 내 위엄이나 왕벌 이런 것도 설명이 없는데, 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가고 또 가나안 복지에서도 살아갈 때도 보면 하나님께서 여러 방법으로 함께 하셨어요. 그 백성들을 지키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예를 들면 이제 그 가나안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두려워하죠. 그래서 싸우지도 않고 이렇게 화친하는 그런 사람들도 생기고, 이제 그럴 때 이제 그들이 하는 말 가운데 요즘 뭐 성경도 그렇게 읽고 있습니다만, 내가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희 백성을 인도하시고 또 어떻게 뭐 예를 들면 뭐 저 아모리 족속의 왕들 뭐 시혼이나 옥이나 뭐 이런 왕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이런 것을 우리가 다 들었다. 예를 들면 기생 라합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것을 다 듣고 나는 너희 편에 서기를 원했, 그렇게 결단했다. 그러니까 그런 소문까지도 다 미리 듣게 하셔가지고 백성들이 두려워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지도 않고 화친하고 굴복하고 이러한 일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참 이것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시는 거죠. 그런 소문 같은 걸 이렇게 대적들로 듣게 해서 미리 두려움을 갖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싸우지 않고 오히려 굴복하고 이런 일도 있고, 뭐 또 성경에는 직접 군대로 나가서 싸워서 이긴 경우도 있지만 그것은 우리가 늘 생각하는 이제 합리적인 방법이고 정상. 또 뭐 자연재해, 갑자기 뭐 우박이 쏟아진다든지 천둥번개가 일어난다든지 갑자기 뭐 자기들끼리 혼란이 생겨가지고 자기들끼리 막 싸우고 내분이 일어난다든지, 하여튼 우리 사람이 생각하기 어려운 그러한 여러 가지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 것들도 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여기 뭐랄까 왕벌이라고 그럴까요? 하나님의 위엄 이런 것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우리가 가는 길에 하나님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이끄시고 역사하시고 도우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앞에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시고 하나님의 위엄과 하나님의 왕벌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대적들에게서 건지시고 우리 앞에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주시고 돌파해 나가도록 힘을 달라고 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여기 하면서 약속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라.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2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만 열심히 섬기고 의지하고 믿고 따라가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그럼 하나님께서 우리 앞서가시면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시고 앞길의 장애물들 다 하나님께서 해결할 수 있는 힘 주시고 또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새벽을 깨어 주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 말씀 듣고 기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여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앞서가시면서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성령님으로 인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의 앞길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면서 이끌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직 우리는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소망하면서 순종하며 청종하며 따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끄는 자들을 청종하고 말씀에 청종하고 성령님의 감화감동에 응답하고 순종하면서 믿음으로 바른 결단을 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모든 자들, 주위의 가족과 이웃들에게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시고 저들의 사정을 우리가 헤아리면서 배려하는 그런 은혜로운 마음 갖게 하옵시고 또 우리에게 성령으로 분별의 지혜를 주셔서 바른 것과 그릇된 것을 잘 분별하고 판단하면서 아버지 옳은 길, 진실된 길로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혀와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은혜스럽고 덕스러운 말을 하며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주여, 오늘도 믿음의 가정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아버지, 우리 가정들이 온전한 믿음 가운데 서고 인가기도의 가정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응답되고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축복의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어지럽고 혼탁한 세상 가운데 지켜주시옵시며 바른 길 걸어가게 하옵시고 또 우리의 앞길이 아버지 알 수 없사오나 하나님 말씀대로 주님 섬기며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는 주님이 주시는 복으로 살아간다고 약속하셨으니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잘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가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병상에 있는 성도들, 또 슬픔을 당한 가정들, 어려움 가운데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함께 하옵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주시며 또 하늘의 위로와 소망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이 나라 이 민족도 붙들어 주시옵시고 아버지, 이 위기가 변하여 우리 나라가 더 복을 받고 더 한 단계 성숙한 그러한 기회가 되게 하옵소서. 아버지, 서로 분열하고 물고 뜯는 나라는 망하게 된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저를 우리가 절대로 서로 물고 뜯는 일이 없도록 주여 우리 백성들 위정자들로부터 모든 국민들에게 하나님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 겸손한 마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혼란과 무질서가 다시 정상으로 잘 회복되고 다시 나라가 든든한 반석 위에, 주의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날을 사모하며 경건하게 하루를 보내게 하옵시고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자녀들 권속들까지 지켜주시고 또 선교사님들, 우리 자매교회들도 주님 함께 하시고 성령 충만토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구하지 못한 것까지라도 주님께서 다 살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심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